이렇게 생긴 전동 드릴은 옆으로 크기가 커서 좁은 공간에 들어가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드라이버 날을 비트를 체결하고 나니까 전후 방향 키가 있고 한번 이걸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도 있네요. 우와, 엘이디 엄청. 씨피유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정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씨피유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씨피유 안쪽이 아래쪽에 홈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메인보드에다가 장착을 하실 때는 주의를 하시는 게 방향입니다. 방향은 살짝 이렇게 요 위쪽이니까 위쪽에서 이렇게 놓고 빠르게 힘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케이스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살짝 눌러주시면은 벗겨집니다. 씨피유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 다음은 쿨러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쿨러는 이 상태에서 핀을 그대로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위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완전히 장착이 됐습니다. 글자에 펜 있는 부분에 하나 꽂아주시면 되고 마무리되었습니다. 메인보드를 장착하기 전에 아이오 shield를 장착을 할 텐데, 아이오 shield는 항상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집어넣게 되어 있는데, 아, 이거 뭐야, 힘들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 넣어주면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은 메인보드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아이오 shield 있는 쪽으로 해서 붙여서 결합을 하실 겁니다. 아이고, 엄청 밝아서 좋네요. 지금 전원 공급장치는 어, 이 하단부에 연결되게 되어 있는데, 하단부에 케이스 함에 집어넣고 나사로 이제 체결을 할 겁니다. 전원 공급장치 홈하고 일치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위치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디디알 포 팔 기가짜리입니다. 팔 기가짜리고 지금 이빨이 맞는 쪽으로 슬롯에다가 맞춰서 넣어주시면은 딱 맞게 이렇게 넣으셔서 꾹 눌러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결합이 됩니다.